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취업 동반자 곰쌤 김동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채용 못 떴니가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채용 공고들 지원해 보셨나요? 꾸준히 공유드리는 채용 정보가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중앙공공기관부터 지방공공기관까지 채용 못 떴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선 지난주 공유드린 곳들 중 아직 지원이 가능한 곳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주 곰쌤의 픽에서 다뤘던 한국전력기술을 비롯한 다섯 곳입니다. 지원 가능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서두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마찬가지로 지난주 곰쌤의 픽에서 다뤘던 한국공항공사를 비롯한 네 곳입니다. 역시나 지원 일정이 여유롭지 않으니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축산물품질평가원과 기계연구원입니다. 지원 일정은 비교적 여유롭지만 지원이 제한적인 경우가 있으니 지원 가능 여부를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에 새롭게 올라온 채용 공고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을 비롯한 다섯 곳입니다. 지원 제한과 지원 일정 등을 잘 살펴보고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인천국제공항공사와 한국농어촌공사를 비롯한 다섯 곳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와 한국농어촌공사는 곰쌤의 픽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한국기술교육대학교를 비롯한 다섯 곳입니다. 간단한 채용 전형과 일정을 살펴보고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곰쌤의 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희망하시는 인천국제공항공사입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에서 사무 열한 명, 기술 열일곱 명 등 총 서른세 명을 채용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성과상여금을 포함하여 신입사원 초임으로 사천칠백구십만 원 이상을 지급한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이름에서 나오다시피 인천국제공항을 통합 관리하고 인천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채용 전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채용 경쟁률이 낮게는 오십 대 일에서 높게는 이백사십삼 대 일까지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직군은 전기직군으로 두 명을 채용하는데 사백팔십육 명이 지원하여 이백사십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가장 낮은 직군은 통신전자직군으로 세 명을 채용하는데 백오십 명이 지원하여 오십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럼 서류 전형부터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는 서류 전형으로 어학성적, 우대사항을 토-, 토대로 정량평가를 실시합니다. 자격증 우대사항으로는 공통으로 한국사 이 급 이상의 경우 삼 퍼센트 가점을 받을 수 있으며, 기술직은 기사와 기술사 자격에 대하여 가점을 차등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사무직 자격증 우대사항은 화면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추가로 어학 스피킹 우대사항은 토익 스피킹 에이엘과 오픽 아이에이치가 일 퍼센트, 토익 스피킹 에이엠 이상 오픽 에이엘이 이 퍼센트의 가점을 받게 됩니다. 이외 일본어나 독일어, 프랑스어, 러시아어, 스페인어도 가점이 적용되니 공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필기 전형입니다. 일 교시는 엔씨에스, 이 교시는 전공으로 진행이 되는 인천국제공항공사의 필기 전형은 사무와 기술이 응시하는 과목이 조금 다릅니다. 화면의 응시 과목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전형은 일 차로 직무면접과 이 차로 종합면접이 진행됩니다. 일 차 면접에는 피티 면접과 롤플레이, 그리고 영어 면접이 진행이 되며 이 차 면접에서는 인성 면접이 진행됩니다. 참고하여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곰쌤의 픽은 한국농어촌공사입니다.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일반 전형 이백십팔 명, 보훈 스물다섯 명, 장애인 열세 명을 채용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신입사원 초임으로 삼천오백만 원 이상을 지급한 한국농어촌공사는 주곡의 안정적인 생산 기반 확충 및 농어촌 생활환경 개선 등을 주요 업무로 수행하고 있으며 본사는 나주에 있고 지사를 전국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채용 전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채용 경쟁률이 낮게는 구 점 팔육 대 일에서 높게는 팔십사 점 오공 대 일까지 직군에 따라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직군은 전산 직군으로 두 명을 채용하는데 백육십구 명이 지원하여 팔십사 점 오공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고, 가장 낮은 직군은 지질 직군으로 일곱 명을 채용하는데 육십구 명이 지원하여 구 점 팔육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럼 서류 전형부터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의 오 급 일반 채용의 평가 기준은 어학이 칠십 점, 자격증이 삼십 점, 가산점이 사 점입니다. 이 중 자격증은 행정의 경우 십 점이 만점이고 가산점 또한 삼 점이 만점입니다. 어학은 토익 기준 팔백오십을 만점으로 환산하고 스피킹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격증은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한국사, 한국어, 아이티 관련 자격증을 공통 자격증으로 인정하고 있으며 기술직군의 경우 기사 등 채용 직무 자격증을 추가로 인정하고 있으니 공고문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필기 전형은 전공 이백 점, 엔씨에스 백 점을 만점으로 평가가 진행이 됩니다. 각 채용 분야별 전공이 서로 상이하며 엔씨에스 시험 과목 또한 조금 차이가 있으니 본인의 지원 분야에 따른 시험 과목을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면접 전형입니다. 면접은 직무수행 능력 면접과 직업기초능력 면접으로 진행이 되며 각 면접의 평가 결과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이때 한 가지 면접에서라도 사십 퍼센트 미만으로 득점을 하게 되면 과락으로 탈락하게 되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앙공공기관의 채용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지방공공기관은 지역 제한 유무에 따라 구분해서 간략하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역 제한이 있는 공공기관입니다. 지난주 공유드렸던 부여군 시설관리공단에 십팔 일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가능한 분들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지역 제한이 없는 공공기관입니다. 오산도시공사와 안산도시공사를 비롯하여 총 다섯 군데입니다. 이 중 동대문구 시설관리공단은 이번에 새롭게 채용 공고가 올라왔으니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서울특별시 농수산식품공사와 서울메트로 환경입니다. 각각 지원 가능 일정이 많이 남아있으니 꼼꼼하게 살펴보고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지난주에 공유드렸던 대전광역시 공공기관 통합채용입니다. 지원 가능 일정이 시월 십일일까지이니 아직 지원하지 않으신 분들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미 살펴본 부분인 만큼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대전 세종연구원을 비롯한 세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전신용보증재단을 비롯한 다섯 곳입니다. 지금까지 채용 못던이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곰쌤의 픽에서 살펴본 인천국제공항공사와 한국농어촌공사, 그리고 지방공공기관 중 서울특별시 농수산식품공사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채용 공고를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채용 못던이는 앞으로도 매주 새로운 채용 공고로 여러분들을 찾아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기업에 취업 성공하시길 바라며 오늘 내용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